셀토스가 출시되면서 투싼과 스포티지의 판매량이 줄었죠. 투싼이 나오면 싼타페의 판매량이 확 줄 듯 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읽남티비입니다. 확 바뀐 사 세대 투싼이 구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투싼의 가장 큰 변경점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차량의 크기 자체가 대폭 커졌습니다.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투싼의 크기 변화를 보시면 일반적인 크기 변화를 보여주지만 사 세대 투싼 예상 제원을 보시면 삼 세대 대비해서 전장은 백오십 밀리미터가 증가했고 축거는 육십오 밀리미터가 증가했어요. 또한 이걸 한 등급 높은 싼타페와 비교하자면 전장은 꽤 차이가 나지만 내부 공간을 결정짓는 축거가 삼십 밀리미터밖에 차이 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싼타페 말고 투싼을 사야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 대비 뛰어난 공간성입니다. 즉 투싼은 가격 대비해서 공간이 커졌다 이거죠. 그래도 투싼이 아무리 커졌다고 해도 싼타페와 비교하면 전장 자체가 백칠십 밀리미터나 차이나고 루프라인의 이 떨어지는 각도 때문에 투싼이 좀 더 작아 보이고 실제로 이 열에 앉았을 때 그런 느낌이 들긴 할 겁니다. 하지만 전작 대비 전장이 백오십 밀리미터나 증가하고 축거 또한 육십오 밀리미터나 증가했기 때문에 사실상 투싼의 공간성도 상당히 괜찮아졌다는 거죠. 이번 사 세대 투싼 이 열 공간 스파이샷을 보시면 뒷좌석이 적당히 여유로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현재 투싼의 뒷자리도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확실히 더 커진 사 세대 투싼은 장거리 주행 시에도 뒷좌석 승객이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니죠. 또한 전장 자체가 백오십 밀리미터 늘어났기 때문에 현재 오백십삼 리터의 트렁크 용량보다 소폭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셀토스 트렁크 용량이 사백구십팔 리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사 세대 투싼은 셀토스와 급 차이를 또 만들어내기 위해서 당연히 차체를 키우면서 트렁크 용량도 늘리겠죠. 자, 이런 실용적인 공간성을 가지고 싼타페 대비해서 최소 오백만 원 이상 저렴하다면 투싼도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옵션이죠. 두 번째는 안정화된 품질의 엔진입니다. 이번 사 세대 투싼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기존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그대로 들어가죠. 반면 싼타페 가솔린은 아직 출시되지는 않았지만 신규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갈 예정이죠. 일 점 육 터보 엔진은 코나, 셀토스 등의 소형 에스유브이뿐만 아니고 소나타, 케이 파이브 등 대부분의 라인업에 오랫동안 장착된 만큼 그만큼 품질에 있어서 상당한 안정화를 이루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백팔십 마력에 부족하지 않은 출력 덕에 천사백구십오 킬로그램의 투싼을 끌기에는 큰 부족한 감은 없다고 봅니다. 반면 싼타페의 이 점 오 가솔린 터보는 지비팔십에 처음 적용된 이후로 한동안 문제가 꽤 있었던 엔진이죠. 지금은 조금 안정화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아직 일 년도 안 된 초기 엔진이기 때문에 사실 좀 불안한 게 있습니다. 아, 또한 이 점 오 터보는 이백팔십일 마력의 힘을 내주는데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끄는데 삼백 마력 가까운 엔진이 약간은 오버스펙이라고도 느껴지긴 해요. 이게 애매한 게 싼타페급의 일 점 육 터보로 넣기도 그렇고 이 점 오 터보는 오버스펙이라면 기존대로 이 점 영 터보 엔진을 넣었으면 그래도 품질 안정성은 좀 좋게 유지할 수 있었는데 약간 좀 아쉽습니다. 세 번째는 당연히 유지비 절감입니다. 일단 투싼 일 점 육 터보와 싼타페 이 점 오 터보 자동차세는 삼십육만 원이 차이 납니다.
또한 투싼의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 이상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싼타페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일 년 유류비를 보자면 큰 차이는 아니지만 삼십만 원 정도는 차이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 년간 한 백만 원 내로 차이가 날 듯 한데 그렇게 큰 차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평소 도로주행 환경에 따라서 많이 차이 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번 투싼은 싼타페 못지않게 커진 차체와 실내 공간 플러스 품질 문제로 말 많은 요즘 시국에 엔진이라도 보증된 품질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풀 체인지 되어 나오는 파격적인 디자인의 신차, 이 모든 점에도 불구하고 오백만 원가량 저렴한 가격에 실용적인 공간의 에스유브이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